아, 혼돈의 카오스인가. 죽음의 death에서 어둠의 dark가 느껴지는군. 이 반복되는 리플레이 운명 속 destiny를 끝내기 위해 The End인가. 그렇지만 나의 생명의 life가 죽음의 death를 경험한다면 벌레만도 못한 니놈들의 세상의 world도 모두 파괴 destroy 될 것이다. <laughs> 젠장. 아, 혼돈의 카오스인가. 죽음의 death에서 어둠의 dark가 느껴지는군. 이 반복되는 리플레이 운명 속 destiny를 끝내기 위해 The End인가. 그렇지만 나의 생명의 life가 죽음의 death를 경험한다면 벌레만도 못한 니놈들의 세상의 world도 모두 파괴 destroy 될 것이다. <laughs> 젠장. 아, 끝났어, 끝났어.